자, 연출을 인사합시다. 332 증인됩시다.
합성이 되시는 됩시다.
332 증인을 응답을 누리는 사랑하는 대학부 Remnant를 되기 바랍니다. 마스크를 빼야겠어, 아무래도. 목소리가 안 들려서 마스크를 뺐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능력입니다. 능력인데 이 능력이 누구로부터 오는 능력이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누구에게 오는 능력이냐? 하나님 자녀에게 오는 능력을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삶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또 삶 속에 여러분들의 모습이 있죠. 여러분들의 상황이 있고 여러분들의 위치라는 게 있죠. 그래서 목사님은 반천에 가면 남편이에요. 그죠? 삼산동에 가면 큰아들이에요. 교회 오면 목사예요. 그죠? 그것처럼 여러분들은 학교 가면은 선배 또는 후배, 학생, 집에 가면 아들, 딸, 맞죠? 여기 집에 가는데 남편 없잖아. <laughs> 남편 큰일 났나요? 그죠? 그런 모습이 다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학교에 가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여러분들 삶 속에서 무슨 모습이 반드시 있어야 되냐? 여러분들의 상황과 모든 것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그루터기야. 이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주셨잖아. Remnant, 그루터기라는 말씀을 주셨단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들에게 항상 있어야 돼요. 내가 어느 현장을 가든지, 군대를 가든지, 학교를 가든지, 집에서 챙겨챙겨 놀든지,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항상 뭐가 있어야 되냐? 아, 나는 그루터기다. 그루터기가 뭐예요? 많이 들었죠? 많이 알고 있죠? 그루터기가 뭐예요? 그림은 그리지 않겠어, 이제.
나무, 나무,
나무, 밑둥. 맞죠? 나무를 베고 남아있는 그 밑둥, 그게 그루터기라 하잖아. 그루터기가 뭐예요, 그래서?
나무,
네?
나무, 나무.
나무. 남은. 맞아요. 남은 거예요. 그 남은 게 뭔 소용이야? 그걸 알아야 돼. 남은 게 무슨 소용이냐? 그루터기. 남은 밑둥을 얘기하잖아요. 이게 무슨 소용이냐? 이게 무슨 소용이에요? 은혜야, 이게 무슨 소용입니까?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나무는 잘라졌는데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했어. 그 위에 무성했던 풀들과 모든 것들은 사라졌어. 볼품없고 아무것도 없는 요게 남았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학교 현장에서 여러분들 삶 속에서 여러분들이 있는 모든 곳에서 가지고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보고 그루터기라 그랬고 Remnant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게 제일 중요한 핵심은 뭐야?
남은 밑둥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남은 밑둥에 생명이 없다. 그러면 그거는 그냥 쓰레기. 맞잖아. 생명이 없으면 쓰레기예요. 그 위치 땅만 잡아먹고 있는 쓰레기일 뿐인데 생명이 있으니까 그루터기라고 얘기를 하고 남았다고 얘기를 해요. 생명이 있으니까. 그럼 거기서 뭐가 나와요? 새 순이 나온다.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 왜 여러분들하고 Remnant 그루터기라고 할까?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시대를 봐야 돼요. 시대를 봐야 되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현장을 봐야 돼요. 형장이 아니라 형장은 위험한 건데. 여러분들이 실제로 여러분들 시대와 현장을 볼 수 있어요. 무슨 시대냐? 복음이 사라지고 있는 시대다. 교회들이 다른 일을 하는 시대예요. 교회들의 봉사와 헌신, 신비, 다른 것들을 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예수님과 봤잖아요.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서 제가 텐트를 짓겠다고. 딴 거 찾고 있다니까. 지금 시대가 그런 시대예요. 뭐 하냐? 신비, 율법, 봉사, 헌신, 또 사이비, 이단 이런 것들이 꽉 찬 시대야. 꽉 찼어요. 불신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 불신자들은 뭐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는 거니까 불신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닌다고 얘기하는 성도들도 뭐 하냐? 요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이비와 이단을 왜 빠질까요? 복음이 답이 안 되니까 그러는 거예요. 교회를 가도 답이 안 되고, 교회를 가도 응답이 없으니까 여기 일로 가는 거야. 신비도 해보고 율법도 해보고 봉사헌신 열심히 했는데 안 되니까 일로 가는 거야. 그런 시대다. 우리 렘넌트들도 조심해야 돼. 여기서 답을 찾으면 간다. 가요. 오늘 형사 1부 했을 때 말씀하셨잖아. 영적인 것 말씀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게 답이고 그게 복음이다. 그게 뭐예요? 그게 생명이다. 여러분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루터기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려서 그루터기가 아니라. 그러면 목사님은 그루터기입니까 아닙니까? 맞아요. 그루터기는 28살까지 그루터기입니다.
<laughs> 목사님은 8년 전에 끝났습니다. <laughs> 있는 거 보소. 자, 여러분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Remnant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현장에 갔다. 여러분들이 학교에 갔다. 여러분들이 뭐 학원에 갔다. 알바하는 곳에 갔다. 그 모든 곳에 가면 신비에 빠져있는 사람, 율법에 빠져있는 사람, 봉사와 헌신에 빠져있는 성도들이 있을 것이고, 요것과 전혀 상관없는 불신자들이 있을 것이고, 사이비 이단이 있을 거다. 거기에 남은 자. 생명을 가지고 있고 새순을 돋을 수 있는 남은 자. 그게 여러분들의 진짜 모습이에요. 진짜 모습. 그루터기가 나무가 그러면 안 돼. 나무가 잘라지고 남아있는 그 그루터기가 삐까번쩍하고 진짜 멋있게 금으로 막 발라져 있고 거기에 막 첨단 기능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도 뭐예요? 그루터기가 볼품 없죠. 그죠? 겉으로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맞아요. 그루터기가 남아있으면 둘 중에 하나예요. 거기 앉든지 아니면 뽑아내든지. 그죠? 가치가 없어. 겉으로 봤을 때는. 그런데 그 안에는 새로운 나무의 시작이 거기서부터 나오는 그게 Remnant. 여러분들을 통해서 참된 복음 운동이 시작되기 때문에 하나님 여러분들을 그루터기 Remnant라고 말씀하시고, 다락방에서 모든 다락방 성도분들이 Remnant, Remnant, Remnant 하는 이유가 뭐냐? 여러분들 안에 그 생명이 있기 때문에. 어느 현장에 가든지 그거를 가지고 있어요. 어느 상황에 가든지 그거는 가지고 있어요. 아, 나는 생명을 가지고 있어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생명이 들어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뭘 하시냐? 회복 운동을 시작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첫 번째는 뭘 회복하겠습니까? 제일 중요한 거 복음 회복. 여러분들을 통해서 복음 회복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그 다윗왕의 아들 솔로몬이 지혜의 왕이었고 진짜 판결도 잘하고 다 잘했잖아요. 근데 나라는 쪼개졌어요. 왜 쪼개졌을까? 잘못된 언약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잘못된 걸 가지고 있으니까 나라가 쪼개졌다는 거예요. 어떻게 돼요? 그 나라 안에 무수히 많은 우상신전들이 생겼다. 그 말은 뭐예요? 다윗이 솔로몬에게 어떻게 보면 잘못 전달한 거죠. 반대로 솔로몬이 그거를 잘못 붙잡을 수도 있고, 그거에 대한 회복이다.
그거에 대한 회복. 저번 주에 목사님 얘기했죠. 신학대학교에서 성경책을 집어던져서 신화라고 얘기했다고. 그죠? 그거에 대한 회복이에요. 복음 회복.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모른다. 왜 옆에 목사님 옆에 그 교회 이름 뭐죠? 굴다리 밑에 옆에 있는.
굴다리 앞에 수정교회.
네. 수정교회 권사님 나한테 사탕 주길래 목사님 물어봤다니까. 권사님, 그리스도가 뭐예요? 그래서 권사님 뭐라 하지? 아, 교회 오면 얘기해줄게. 교회 오면. 아니, 그리스도가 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교회 오면, 교회 오면. 그렇다니까. 교회들이 사탕 나눠주고 물티슈 나눠주고 좋아. <laughs> 좋은데 거기서 답은 얘기해 주지 않아요. 거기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셨다. 복음을. 그리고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셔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이리라. 첫 번째 복음 회복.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 능력 회복. 하나님 여러분 능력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냥 현장에 나가라는 게 아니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무슨 힘이 있어요? 무슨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주신 능력 가지고 나갔다. 예원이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롤. 롤.
롤이요.
롤. 직급질 해야지. <laughs> 능력 무슨 능력이 있어요? 목사님 무슨 능력이 있겠어요? 목사님 잘하는 거, 근데 축구 잘하더라?
아니요?
상처인데. <laughs> 맞아. 내가 박정우만큼 축구를 못하지. 그죠? 목사님이 그렇다고 공부를 막 4.4 받는 은우처럼 공부를 잘하나?
아니요.
아니죠. 또 공부도 못해. 그런데 목사님 여러분들한테 메시지예요. 내가 어떻게 이걸 하겠어요? 내가 어떻게 목사님 성도분들 앞에서 메시지를 하겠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무슨 능력이 있어요? 희연이 4.5 받을 수 있어?
여기요.
아, 받을 수 있어! 받을 수 있다고! 능력 회복하라고! 아니요 하지 말고 받을 수 있어! 박연 4.5 받을 수 있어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래? 믿음 회복됐네? 그거 능력. 나는 안 돼. 목사님도 목사님 안 되는 거 알아. 난 인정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뭐 회복? 문화 회복. 임마누엘 울산교회 우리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강상 목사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 구원과 문화. 그 문화 회복. 이게 문화 회복이 여러분들이 나가가지고 막 뮤지컬 만들어내고 막 그런 게 아니라 뮤지컬 만들어서 모세 나오고 막 엘리야 나오고 이런 뮤지컬 만들면 좋지. 그건 표면적인 문화고 그게 아니라 흐름을 바꿔요. 흐름을. 우리 예원이가 달라졌어. 예원이가 옛날에는 이런 얘기하지 말까.
선생님.
박모군이 박모 Remnant가 옛날에는 정말 그 주와 함께 매일 그렇게 살았었는데 우리 예원이가 달라졌어요. 왜 달라졌을까? 박 목사님 집에.
흐름이 바뀌어버리는 거야. 흐름이, 여러분들 때문에 흐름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의 현장에 흑암의 흐름이 꺾이고 빛의 흐름, 복음의 흐름, 그 복음의 문화가 자리 잡는 그 시작이 돼요. 그래서 오늘 메시지 보면 그게 나와요. 뭐가 나오냐? 빛, 빛, 라이트. 그리고 뭐예요? 후대. 후대 회복. 요 회복 운동을 생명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시겠다. 생명 가지고 있는 Remnant를 통해서. 생명 가지고 있는 그루터기를 통해서. 그게 여러분들이에요. 자, 그러면 내가 어떻게 그걸 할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그걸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다니까. 왜 할 수 있냐? 이 빛이 뭐라고 했나요? 임했다. 빛을 찾아라. 빛을 만들어내라. 빛을 막 쟁취해놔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다. 뭐라고 말씀하셨냐? 이미 내 위에 내 빛이 이르렀다. 이미 이 빛이 누구의 빛이에요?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이미 누구에게? 누구한테? 누구한테? 여러분한테. 이 빛이 이미 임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복음 속에 들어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그 빛이 임했다. 오늘 1부에서 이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어두움이 빛을 이긴 적이 있다 없다? 왜 대답을 못하니? 없다. 이 목사 1부에서 안 들었구나. 1부에서 말씀하셨잖아요. 어두움이 빛을 이긴 역사가 없다. 이길 수가 없다. 그것처럼 여러분들의 위에 이미 이 빛이 임했다는 말이에요. 그 말은 여러분들의 현장에, 여러분의 삶 속에 이 빛을 비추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디 갔다. 거기에 빛이 비춰집니까? 안 비춰집니까?
비춰집니다.
비춰집니다. 여러분들이 그거를 항상 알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술 마시러 술집에 갔어요. 술집에 가서 술을 막 마셔. 빛이 비춰집니까? 안 비춰집니까?
비춰집니다.
빛은 비춰집니다. 물론 여러분들 취하겠죠. 그 빛을 비추는 자, 이 빛 가지고 살아나고, 이 빛 가지고 회복시키고, 이 빛 가지고 생명을 다시 일으켜 세운다. 그게 여러분들이야. 그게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 자녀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능력이다. 능력. 능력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그래서 아까 물어봤잖아요. 예언이 무슨 능력이냐고. 없잖아. 근데 있다니까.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예원에게 임했다. 재원이에게 빛이 임했다. 희일이에게 빛이 임했다니까.
예원이가 이제 복학해서 울산대학교 수학과를 들어가. 수학과에 빛이 비춰진다니까. 물론 예원이는 취하겠지만. 우리 은우가 있는 물리학과의 은우 때문에 빛이 비춰지고 있다니까. 그 빛 때문에 흑암이 도망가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 학교를 가면 희연이보다 공부 잘하는 사람 많지? 그지? 은우보다 공부 잘하는 사람 많나? 그래요. 예원이보다 <laughs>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은데 빛이 있는 사람은 얼마나 돼요? 빛이 있는 사람은 얼마나 돼요? 육신적인 눈으로 보면 속된 말로 여러분들이 쓰는 말로 후달리지. 육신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육신적인 눈으로 보면 밀려요. 안 될 것 같아. 똑같아. 초대교회 성도들 육신적인 눈으로 보면 안 돼. 그렇잖아요. 다윗과 골리앗 생각해봐. 육신적인 눈으로 보면 돼요, 안 돼요? 상대가 안 돼. 예원이랑 이봉현 전사랑 싸운다고 생각해봐.
잘못했어요.
잘못했지. 그래, 잘못할 거야. 근데 다윗과 골리앗 육신적인 눈으로 보면 상대가 안 돼. 그런데 다윗은 뭘 가지고 있었다? 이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뭘 가지고 있었다? 사도행전 1장 1절 3절에 약속하셨던 그 응답, 1장 8절까지 오면서 붙잡았던 언약, 그게 2장 1절부터 시작해서 성취가 되니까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능력 가지고 전도운동하고 교회 세우고 복음 전파하고 로마를 뒤집어버려요. 그 능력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도 주시겠다. 그 능력 성경 속에 있지 메롱 이게 아니라 그 성경 속에 있는 약속을 너희에게도 똑같이 주겠다. 그게 언약이야. 그 능력, 여러분들이 그 능력을 가진 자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능력의 빛을 비춰서 뭐 해야 되냐? 그 빛을 비출 때 살아요. 뭐가? 만민과 만물. 이 빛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빛 때문에 살아요. 자, 요걸 있잖아요. 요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나왔냐? 만민과 만물이 이 빛으로 나온다고 했어요. 요거를 신천지에서 뭐라고 얘기하냐? 신천지에서 뭐라 얘기하냐? 여러분들이 이 진리의 말씀 신천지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 만민이 재물을 가지고 와서 쏟아붓는다 이거라. 그 메시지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막 그 재물을 가지고 평생을 떵떵거리고 살 수 있습니다 라고 신천지에서 성도들에게 가르쳐요. 그래서 그 신천지 성도들이 뭐라고 하냐? 내가 지금 이거를 하고 열심히 하면은 언젠가 때가 되면 뭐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그 재물을 가지고 나한테 와서 나는 부자가 될 거고 이렇게 생각을 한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만물과 만민이 나오는 그게 아니에요. 복음 앞에 생명 때문에 나와서 살아나고 회복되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안에 물론 하나님 여러분들의 경제의 축복과 모든 것을 예비해 두셨어요.
근데 잘못된 거죠. 신천지가. 엉뚱한 걸 붙잡고 있는 거죠. 그리고 경제의 축복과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들 안에 있는 빛 때문에 이들을 살려야 돼요. 오늘 요새 메시지 말씀하셨잖아요. 죽어. 재앙이 끊이지 않는다. 그렇게 발달한 일본이 전 세계에서 정치문제가 제일 많다. 미국과 유럽 그 G7이라고 하는 그 나라들 다 마약 속에 빠져나오고 교회 다 무너지고 그러고 있잖아요. 그 만민과 만물이 나와서 그 빛 때문에 살아나는 겁니다. 그거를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아무나 할 수 있을까? 아무나 못해요. 왜 아무나 못하냐? 능력 가진 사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가진 Remnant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가진 자가 작은 자가 강국을 이루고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하셨어요. 그 능력. 목사님은 약합니다. 목사님은 목사님 영적 문제 아직도 시달리는 건 아니고 <laughs> 아직 치유가 덜 됐지. 목사님 영적 문제 시달리고 목사님 개인적인 문제 어려운 막 사건들 막 이런 것 때문에 흔들리고 성탄 준비하는 미쳐버릴 것 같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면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 능력을 주시면. 예원이도 고민 많죠.
아, 네.
발목이 안 움직이고 <laughs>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을 거예요. 희열도 고민 많잖아. 맞죠? 문제도 많고. 너는 머리 기르는 거 봐. 얼마나 시달리니. 진짜 문제들이 많은데 그 문제들을 하나님께서는 이 능력 안에서 기회로 삼아요. 이 능력 안에서. 그래서 바꿔버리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위에 있는 이 빛은 바뀌지 않아요. 한번 임한 빛은 여러분들 떠나지 않아요. 그래서 해가 지지 않고 달이 돌아가지 않는다. 이 빛이 영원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다. 누구 안에 있는 빛? 네 안에 있는 빛. 네 안에 있는 빛. 여러분들 안에 있는 그 빛. 무슨 빛? 이 생명의 빛. 이걸 비추기 바랍니다. 참 신기하죠. 저번 주 목사님이 결론에 네가 개혁하라고 했나?
개혁하라고 했나? 내가 뭐라 했지?
엄마 아니에요?
어?
엄마 아니에요?
변화? 변화? 오늘 이 목사님은 갱신하라. 갱신하라. 개혁하고 바꾸고 갱신. 여러분들 갱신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의 신앙을 갱신해야 돼요. 이 신앙을 왜 갱신해야 됩니까? 신앙 속에서 힘을 얻을 수가 있어요. 전도가 뭐예요? 내가 가서 창세기 3장 1절 보니까 뭐 있고 창세기 1장 1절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원래 하나님과 함께 하사 창조가 됐는데 물고기는 물에서 나무는 땅에서 이걸 해가지고 복음 전하는 거 전도죠. 그렇죠? 그런데 이 힘을 누리고 있는 게 전도예요. 이 힘을 누리고 있는 게. 그래서 갱신하라. 신앙을 갱신하라. 신앙을 통해서 힘을 얻는 신앙을 시작하고 그냥 예배드리러 와서 앉아있다가 한숨 자고 돌아가는 신앙이 아니라 진짜 힘을 얻고 진짜 여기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얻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얻는 참된 신앙으로 갱신하라. 여러분들에게 답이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답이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시험 잘 쳐져요? 기도하고 시험 공부하니까 시험 잘 쳤어요? 기도하고 안 했다?
아니,
했는데
아직 모르죠.
아직 모르죠. 네. 고지하는 분들은 기도하고 과제하니까 과제 잘 돼요? 뭐라고?
아직 안 끝났.
아직 안 끝났다고. 그래요. 우리 오늘은 기도하고 공부하니까 시험 잘 칩니까? 아니야? 아닌데 그렇게 나오냐? 난 뭐냐? 네, 오늘을 보면서 느끼는 게 참, 원래 옛날에도 느꼈지만, 목사님 고등학교 다닐 때도 느꼈거든. 공부 잘하는 애들은 뭐가 없다. 알지, 아니, 그지? 요즘 오늘을 보면서 그걸 느껴요. 오늘은 철학관 하면서 내가 내 스스로가 꼴등이고 <laughs> 되게 그런 걸 많이 느껴요. 여러분들 답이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답이 됩니까? 그 복음이 답이 됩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게 복음인데 이것 때문에 감사해요? 이것 때문에 감사해요? 진짜로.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이게 복음이고 하나님이 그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한테 주셨는데 이것 때문에 감사합니까? 아니면 이분 때문에 공부가 잘 돼서 감사합니까? 이분 때문에 경제가 좋아져서 감사합니까? 이분 때문에 아픈 부분이 나아서 감사합니까? 아니면 그냥 예수가 그리스도라서 감사합니까?
신기하죠? 갱신. 바꿔. 예수님은 돈 잘 벌게 하려고 오신 분이 아니라, 예수님은 여러분 성적 올려주려고 오신 분이 아니야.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막 아픈데 낫게 해주려고 오신 분이 아니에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이 안에 들어있긴 해. 주객전도 알죠? 우리는 그냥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감사하는 신앙이 되기가. 그냥 예수가 그리스도라서 감사하고 눈물이 나. 그런 신앙. 하나님한테 기도했더니 이번 성적이 약 0.4점 올랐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그런 신앙 말고 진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분 때문에 감사하고 그분 때문에 만족이 되고 그분 때문에 충분한 그런 응답을 우리 사랑하는 대학부 렘넌트들이 누리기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요 힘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고 있으면 전도는 됩니다. 왜 되냐? 왜 된다고 목사님이 당당하게 얘기했냐? 창세기 39장 2절 말씀에 목사님이 너무 좋아하는 말씀. 박연이는 혹시 알아요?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릅니까? 아는 만큼만 얘기해보세요.
들으면 알 것 같습니다.
들으면 누구든 알아요. 창세기 39장 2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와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신앙생활을 통해 힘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자, 그 사람이 전도를 했냐? 안 했어요. 요셉은 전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구원의 길을 하지 않았어요. 그죠? 그런데 누가? 보디발이 봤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여호와께서 요셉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게 뭐예요? 전도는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생명을 가진 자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누리고 있다면 전도는 되어집니다. 갱신하기 바랍니다. 바꾸기 바랍니다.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하나님 앞에서 시작하기 바랍니다. 우리 개혁교회라고 하잖아. 개혁교회. 그래서 황목사님 메시지도 말씀하셨잖아요. Reformed Church. 개혁된 교회. 개혁하세요. 갱신하세요. 여러분들 신앙. 요즘 여러분들 많이 쓰는 말 있잖아. 한 게임을 엄청 오랫동안 해서 진짜 모든 루트와 모든 기술을 다 하는 사람을 뭐라 그래? 세 글자로.
모르겠어? 어?
게이머.
게이머? 아니, 에이, 왜 이래. 그 있잖아, 많이 쓰는 거 아니.
한국인. 챌린저.
아니. 그 있잖아, 게임 진짜 오래 한 사람.
고인물?
그 안에, 그 한 게임 안에.
고인물.
맞아, 그래. 고인물. 고인물을 어떻게 돼요?
썩죠.
썩어요. 교회가 고인다면 어떻게 돼요? 썩어요. 어떻게 될까? 능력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개혁, 갱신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2021년 이제 오늘 20일이니까 다음 주가 마지막 예배네.
11. 예.
그래서 다음 주에는 예배 참석이라는 게 누구냐? 졸업생들. 예배 참석해야 됩니다. 알겠죠? 우리 졸업생 Remnant 다음 주 예배 참석해서 청년회 가기 전 마지막 메시지를 듣고 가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Remnant들을 하나님께서 Remnant로 부르신 이유가 있고 Remnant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생명을 주신 줄 믿습니다. 이 Remnant들이 내가 하나님이 부르신 <coughs> Remnant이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현장을 살릴 수 있도록 부르셨다는 것을 알고 믿고 현장에서 Remnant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2020년 이제 마지막입니다. 하나님 앞에 갱신하고 개혁하는 시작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